범위 내에서 내가 선의를 가지고 한 일이면 그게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실패를 하면 너 왜 그렇게 결정했어? 이렇게 책임을 묻는 이상한 풍토가 생겼어요. 이러다 보니까 공직자들이 의무 지어진 일 외에 내가 책임질 여지가 있는 일을 절대로 안 하기로 마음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 그 사회가 경직되죠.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공직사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누구 때문이냐? 따질 필요 없죠. 여러분 때문은 아니에요. 일선에 일하는 공무원들 때문은 아닙니다. 정치 때문이죠. 이거를 고쳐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일관된 특징인데 그 우리가 비판하는 대상들 있잖아요. 그게 공무원일 수도 있고 그게 누구든 상관없어요. 그게 예를 들어서 뭐 그 아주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어떤 집단이든 또는 공무원 집단이든 하여튼 그 사람들을 만날 때 빛나는 대목인데 일단 이재명 대통령은 상대를 인정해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중요해요.
이 공무원들한테도 공감을 해준다고. 당신들은 중요한 존재라고 인정을 해줘요.
그렇죠.
거기서 출발하거든. 그게 달라.
네.
이번에도 이거 인정해 준 거거든요.
그렇죠.
당신들은 영혼이 없는 존재라고 말하는데 그게 아니고 당신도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 인정도 단순히 포괄적인 인정이 아니에요. 중간중간에 계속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모든 부분 인정해요.
그래서 미치는 거야. <laughs> 그래놓고 쪼아. <laughs>